위대한 개츠비 9장 10번째 영상입니다. 닉은 울프심의 사무실까지 그를 찾아가는데요. 그는 개츠비의 장례식에 참석해달라는 닉의 말에 난색을 표하면서 자기가 가난했던 개츠비를 이끌어 지금까지 키워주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Now he's dead. 이제 개츠비는 죽었어요. I said after a moment. 잠시 후에 내가 말했습니다. You were his closest friend. 당신 울프심은 개츠비의 가장 가까운 친구였어요. So I know. 그래서 내가 알기로는 that 이하일 거예요. You'll wanna come to his funeral this afternoon. 여기서 you는 you will이고요. 조동사 will은 주어의 의지를 나타냅니다. 다음에 want to하고 의미는 겹치지만 어감은 더 강해지는 거죠. 내가 알기로는 당신이 오늘 오후에 개츠비의 장례식에 오기를 원할 거예요. 개츠비의 장례식에 오라고 강하게 권유하는 말입니다. I'd like to come. I'd는 I would, would like to는 뭐뭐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여기 come은 오는 게 아니라 가는 겁니다. 엄마가 애를 부르면서 얘 와서 밥 먹어 합니다. 아이는 가면서 coming 그래요. 와요 하는 게 아니라 가요 하는 거죠. 나도 그 장례식에 가고 싶어요. Well, come then. 아니, 그러면 오세요. 정리합니다. 이제 개츠비는 죽었어요. 잠시 후에 내가 말했습니다. 당신은 개츠비의 가장 친한 친구였지요. 그래서 내가 알기론 당신은 오늘 오후 장례식에 오고 싶으실 거예요. 나도 가고 싶어요. 아니, 그럼 오세요. 넘어갈게요. The hair in his nostrils. 울프심의 콧구멍 속에 털이 quivered slightly. 약간 떨렸습니다. And as he shook his head. 그리고 그가 자기의 머리를 흔들 때 his eyes filled with tears. 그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했습니다. 울프심이 슬퍼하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여기는 넘어갑니다. I can't do it. 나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장례식에 갈 수가 없다는 거죠. I can't get mixed up in it. 나는 거기에 연루될 수가 없어요. 여기서 그것은 개츠비의 죽음이겠죠. 자기는 개츠비의 살인사건에 엮일 수가 없다는 겁니다. He said. 울프심이 말했습니다. There's nothing to get mixed up in. 엮여야 할 아무것도 없어요. It's all over now. 그건 이제 다 끝이 났어요. 자, 개츠비는 죽었고 그 사건은 이미 경찰에서 종결이 됐으니까 울프심이 걱정하는 것처럼 엮이고 말고 할 게 없다는 겁니다. 여기도 넘어갈게요. 이제 울프심이 말합니다. When a man gets killed, 어떤 사람이 죽었을 때 I never like to get mixed up in it. 나는 결코 그 죽음에 연루되고 싶지가 않아요. In any way, 어떤 방식으로든 I keep out. 나는 들어가질 않아요. 그 죽음에 엮이지 않으려고 멀리 한다는 거죠. When I was a young man, 내가 젊은이였을 때 it was different. 달랐어요. 만약에 if 이하라면 a friend of mine died. 나의 어떤 친구가 죽어요. No matter how, 어떤 식으로든 만약에 그렇게 되면 I stuck with them to the end. 나는 끝까지 그 친구들과 함께 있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자기도 친구가 죽으면 그 친구의 곁을 끝까지 지켰다는 겁니다. You may think.
조동사 may는 뭐뭐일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얘기하고 있어요. 당신이 that 이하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That's sentimental. 그렇게 죽은 친구와 끝까지 함께 있는 것은 지나치게 감상적이라고. But I mean it. 하지만 나는 진심이에요. 감상이 아니라 진심에서 우러나와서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여기도 역시 문법적으로는 시제가 안 맞아요. To the bitter end. 최후까지. 이거는 I stuck with them to the bitter end 이렇게 연결이 돼서 나는 최후까지 죽은 친구의 곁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친구가 죽으면 나도 기꺼이 그의 장례식까지 함께 했는데 지금은 모든 게 달라져서 그렇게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정리할게요. 누군가가 죽으면 나는 어떤 방식으로든 그 죽음에 연루되고 싶지 않아요. 나는 거리를 두고 거기에 개입하지 않지요. 내가 젊었을 때는 달랐어요. 내 친구가 어떤 식으로든 죽으면 나는 끝까지 그 친구와 함께 했었어요. 그건 지나치게 감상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나는 진심으로 그렇게 한 겁니다. 나는 최후까지 죽은 친구의 곁에 머물렀었어요. 넘어갑니다. I saw. 나는 알았어요. That 이하라는 것을. For some reason of his own. 자기 나름의 어떤 이유로. He was determined. 울프심이 단단히 결심한 상태였어요. Not to come. 장례식에 가지 않기로. So I stood up. 그래서 나는 일어섰습니다. 더 이상 올 생각이 없어 보이니까 그냥 일어서서 가겠다는 거죠. Are you a college man? 대학을 나오신 분인가요? He inquired suddenly. 울프심이 갑자기 물었습니다. 정리합니다. 나는 울프심이 자기 나름의 어떤 이유가 있어 장례식에 오지 않기로 단단히 결심한 상태라는 것을 알고 일어섰습니다. 대학을 나오신 분인가요? 울프심이 갑자기 물었습니다. 넘어갈게요. For a moment, 잠시 동안 I thought, 나는 that 이하라고 생각했어요. He was going to suggest a connection. 여기서 he는 울프심이고 connection은 울프심이 connection, 즉 거래선을 이렇게 발음하는 거죠. 나는 잠시 동안 울프심이 거래선을 제안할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대학을 나왔냐는 질문에 닉이 왜 이런 생각을 했냐면 닉이 울프심을 처음 만나던 날 울프심이 닉을 다른 사람인 줄로 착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개츠비가 전화 받으러 나가고 단둘이 남게 되니까 닉한테 당신 지금 거래선 찾으러 왔지? 이렇게 물었던 적이 있어요. 그때 일이 닉의 머릿속에 갑자기 떠오른 겁니다. But he only nodded and shook my hand. 주어인 he, 울프심이 1번 고개를 끄덕이고 2번 내 손을 잡아 흔들었는데 이 두 동작 전체에 only가 적용되는 겁니다. 즉 울프심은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내 손을 잡아 흔들 뿐이었습니다. 정리할게요. 잠시 동안 나는 울프심이 어떤 거래선을 제안하려는 줄로 생각했지만 그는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내 손을 잡아 흔들 뿐이었습니다. 넘어갈게요. Let us learn. 배웁시다. To show our friendship for a man. 어떤 사람을 위해서 우리의 우정을 보여주는 법을 배웁시다. When he's alive. 그 사람이 살아있을 때. And not after he's dead. 그 사람이 죽은 후가 아니라. 자, 여기는 when he's alive 하고 after he's dead 하고 비교를 하는 거죠. 죽은 다음에가 아니라 살아있을 때 우정을 보여주자는 거예요. 죽은 다음에 장례식이고 뭐고 요란 떨지 말고 살아있을 때 잘하자는 겁니다. He suggested. 울프심이 제안했습니다. After that, 일단 사람이 죽은 후에는 my own rule is to let everything alone.
내 나름의 규칙은 to let. 자, 여기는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에요. 이 문장에서 보어의 역할을 하고 있는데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Let everything alone. 모든 것을 혼자 있게 내버려 두는 거죠. Let alone이란 말 자체가 그냥 내버려 둔다는 뜻이 있어요. 사람이 일단 죽으면 자기는 더 이상 개입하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둔다는 겁니다. 정리합니다. 어떤 사람에 대한 우정은 그 사람이 죽은 후가 아니라 살아있을 때 표하는 법을 배웁시다. 울프심이 말했습니다. 일단 누군가 죽은 후에 내 나름의 규칙은 모든 것을 그냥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넘어갈게요. When I left his office, 내가 울프심의 사무실을 떠났을 때 the sky had turned dark. 여기 had turned는 과거 시점에서 보는 현재 완료입니다. 하늘이 그 전부터 어두워지기 시작해서 이 시점에는 깜깜해져 있었던 거죠. And I got back to West Egg. 그리고 나는 웨스트에그로 돌아왔습니다. In a drizzle, 보슬비 속에서, 즉 보슬비를 맞으며. After changing my clothes, 내 옷을 갈아입은 후에 I went next door. Next door는 옆방인데 여기서는 부사처럼 쓰였어요. 내가 옆방으로 간 거죠. And found, 주어인 내가 1번 옆방으로 가서 2번 발견했어요. 다음에 Mr. Getz는 동사 found의 목적어, walking 이하는 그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목적 보어입니다. Mr. Getz, 개츠비의 아버지가 흥분해서 이리저리 걸어 다니는 것을 발견했어요. 어디서 발견했냐면 in the hall, 홀 안에서 발견한 겁니다. 정리합니다. 내가 울프심의 사무실을 나왔을 때 하늘은 이미 어두워져 있었고 나는 보슬비를 맞으며 웨스트에그로 돌아왔습니다. 옷을 갈아입은 후에 홀 안을 보니 개츠비 아버지가 흥분해서 왔다 갔다 하고 있었습니다. 넘어갈게요. His pride in his son, 자기 아들에 대한 개츠비 아버지의 자랑스러움, and in his son's possessions, 그리고 자기 아들의 소유물에 대한 자랑스러움 was continually increasing. 개츠비 아버지의 자랑스러움이 주어고 was increasing이 동사죠. 개츠비 아버지의 자랑스러움이 커지고 있었어요. 계속해서. 그러니까 시간이 지날수록에 개츠비 아버지는 자기 아들과 그 아들이 이루어놓은 부에 대해서 점점 자랑스러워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And now he had something to show me. 그리고 이제 개츠비 아버지는 나에게 보여줄 무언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개츠비 아버지가 나한테 무언가를 보여주려고 했다는 겁니다. 여기는 따로 정리할 게 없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